네, 시작하겠습니다. 조직 파트입니다. 자, 삼십 페이지 일 번. A 간호사는 B병동 십 년차 책임 간호사로 병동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다른 구성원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행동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 B병동의 목적이 잘 달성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A 간호사가 행사한 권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직위에 의한 권력이죠. 십 년차 책임 간호사 라고 되어 있고, 그러니까 책임 간호사라고 하는 직위가 부여된 권력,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이죠. 간호부에서 charge nurse라는 걸 줬기 때문에 합법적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병동은 우리 기본적으로 관리자잖아요. charge nurse도. 그렇기 때문에 어, 통제하고 의사결정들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권한을 가지지 않는다. 지위에서 부여하는 합법적인 권력, 권한은 갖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추종자와 비추종자에게 영향력을 행사한다. 자, 이거는 관리자인 거죠. 리더는 아니에요. 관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수간호사여도 제가 저를 좋아하는 친화 코드가 있고 저를 싫어하는 안티 코드가 있잖아요. 그러면 너네는 나 싫어하니까 너 빼고 얘네들만 데리고 가? 아니라는 거죠. 관리자는 조직에 있기 때문에 나를 따르지 않는 비추종자도 함께 끌고 가야 되고요. 리더라면은 추종자만 끌고 가면 되죠. 그래서 이게 조직, 이제 그 권력 권한을 설명하다 보니까 조직 파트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유인물에 보시면 지휘 파트에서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 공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유인물은 리더와 여기 추종자, 비추종자가 들어가면서 관리자와 리더를 유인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휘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거죠. 가장 많이 첫 번에 나오는 게 관리자. 쉽게 생각하면 관리자는 뭐예요? 직위에서 부여하는 권력을 갖고 일을 행사하는 사람, 즉 권한을 갖고 일을 행사하는 사람이 관리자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수행한다. 그 현상을 유지시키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간호부서라는 공통적인 조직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시스템과 구조에 초점을 맞추고 주로 통제한다. 단기적인 전망이고, 어떤 과제가 주어지면 이걸 언제까지 끝내야 되지? 이거를 어떻게 수행해야 되지? 이거에 관심이 있죠. 그 다음에 수직적인 관점이다. 현 상태를 받아들여지고요. 이를 올바르게 수행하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 비자발적이 또 나오죠. 직위를 갖게 되고 직위에 수반되는 권한에 기한 합법적인 권력을 갖고 되는 게 관리자죠. 그래서 삼 번에, 아니 삼 번이란다. 일 번 문항은 이제 관리자의 특성을 막 섞어놓고 권한이랑 권력 다 섞어놓고 써 있고요.
리더는 현상을 개발시키고 그다음에 신뢰를 기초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하죠. 그래서 장기적이고 리더는 조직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포커스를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왜 우리가 조직에 이렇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게 되고요. 그다음에 또 가장 대표적인 게 수평적인 관점, 현 상태에 도전한다. 일 자체가 올바른 일이냐, 우리 효율성, 효과성 배웠던 것처럼 여기도 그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일 자체가 옳은 것이냐, 올바르게 수행하는 것이냐의 차이점을 보면 되고, 리더는 자발적인 추종자만 끌고 가면 돼요. 그 다음에 리더는 조직에 있으면 직위가 부여될 수도 있고요. 직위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인지 틀린 거니까.